식후 커피를 마실 때는 양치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치아 착색 방지에 도움이 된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
OX로 들어주세요.
자.
오, 지금 전원 X를 들어주셨습니다.
네.
참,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요.
X 아닐까요?
정답은 X.
맞아요.
아, 그러겠지.
와. 그건 조금만
당연하죠.
죄송해요.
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거니까.
상식이 많아서.
아니,
왜요? 근데 왜요? 왜요? 왜요?
아, 그건 아니고, 에이.
양치하면 이미 이제 우리 그 치아를 감싸고 있는, 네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, 그게 뭐 여기까지 되기에는.
뭐
때가 벗겨져서 더 잘 스며들지
네.
아, 더
않을까.
더 착색이
네.
잘 노출이 된다.
잘 될 것 같아요.
아, 일단 우리가 식사를 하시잖아요. 그럼 식후에 이 입속의 조건이 산성 조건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치아들이 좀 약해져 있는 상태인데 이때 양치를 바로 하게 되면 치약 속에 있는 연마제 성분들이 치아 표면을 이렇게 잘 갈아주게 돼요. 약간 오톨도톨하게 돼 있는 상태가 되죠. 이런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이 마모된 곳으로 커피들이 들어가서 착색을 오히려 더 촉진시킬 수 있는 위험도가 올라가게 됩니다.
아, 예.
정확히 제가 드리려고 했던 말씀 아까. 이게 치아 겉에
<laughs>
오,
마모가 돼, 예, 이 얘기였어요.
아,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, 아.
진짜 말은 제가 다 하고 <laughs> 뺏긴 것 같은.
예, 표현력이 부족해서. 마모가 생각이 안 났구나, 마모가.
또 저쪽을 제주 부리게 했네요.
네.
예.
자, 치아 건강에 대한 오해와 진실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양치할 때 치약에 물을 묻히는 것이 좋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
하나, 둘, 셋. 유일하게 박지윤 아나운서만 O예요.
O를 들어주셨고요.
예.
물 좀 묻히지 않나요?
정답은요? X입니다.
가봐.
네.
이거 나 어디서 방송에서 봤어.
요즘 너무 잘 맞춰.
저도요.
방송에서.
저도요.
저 치아
방송에서 봤어.
예.
건강을 어떻게 지키고 있었던 거죠?
근데도 이렇게 건강하시니.
타고났어.
야,
역시
타고나는 건가?
이게 왜 그런 거예요?
타고난 거 못 쫓아가.
사실 이러한 행동은 우리 치아를 좀 튼튼하게 해주는 그 치약 속의 불소 성분, 이 불소 성분을 희석시키게 돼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좀 효과가 좀 떨어지게 되고, 그리고 거품이 좀 지나치게 많아지면은 우리 거품 많이 내서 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오히려 구석구석 치아를 닦기 힘들어진다고 합니다. 그 거품 때문에.